리부트로 전생한 지 이틀차, 페이지는 메소로 오지게 파밍해서 아이템을 강화합니다. 그렇게 강력해진 페이지는 스펙을 확인하며 첫 군단장과의 전투를 준비하게 되지만 개찌발리게 되고 겨우겨우 매그너스를 처치하게 되는데, 자, 레벨업 가자! 이백십 레벨 찍어줬고요. 그러면은 바로 카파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파풀 할 수 있다. 완전 풀 집중해서 데카 안 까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자, 연습 모드 필요 없습니다. 바로 찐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블링크를 여기 끄트머리에다 깔아둘게요. 자, 극딜 들어갑니다. 각 여기에서 극딜 임플서 들어갑니다. 자, 살짝 거리 두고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써주고 무적기 그냥 써버리고요. 자, 무적기 한번 써버리고 텔레포트 써가지고 이동해주고 블링크 다시 깔아주고 그 다음에 엠버링크 다시 쓰고, 자, 극딜, 자, 임플스 한번 써주고 어, 풀 스택 최대한 쓸 수 있으면 다 쓰도록 할게요. 우리는 지금 생존이 제일 중요하다. 여불 쓰고, 아, 잠깐만, 어우 쉣! 이거 안 죽었지? 오우, 뒤질 뻔. 야, 이거 끄트머리에도 저게 나와. 잘 봐야 돼. 자, 피하고 집중 집중 집중. 일단 생존 집중. 자, 피, 야! 너무 거지 같다 진짜. 괜찮아, 아직 괜찮아. 자, 장판 끝나고 나면은 살아나가지고 어, 여기서 딜 좀 하다가 아직 무적기 안 돌았죠. 자, 장판 깔고, 아, 씨발! 와, 이거 후딜 진짜 에반데. 그냥 일단은 바로 들어가가지고 엠버링크 쓰고 임플서 피하, 피하고, 자, 이거 던져놓고 임플서, 아, 아! 아니, 에바 아님? 이건 진짜 너무. 인페르노라이즈 써주고, 자, 이동하고, 아, 씨발놈. 패턴 연계가 너무 오죠? 하나만이라도 좀 바닥 시계가 없던가 집게가 없던가 레이저가 없던가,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은 할만한데, 와, 이거 세 개가 연계되니까는 연습 모드 한 번 더 해봅시다. 이거는 어쩌라는 말이야. 어쩌라는 말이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거 이대로는 안 돼요. 당장 spec up 할 수 있는 거? 메소가 별로 없잖아. 시드링을 먹어야 된다. 시드링을 먹어야 된다. 이거 시드링 먹으러 갑시다, 여러분. 얼트링 있었으면 깼다고. 그건 당연한 거긴 한데 어떤 시드링이라도 일단은 극딜에 좀 도움되는 거? 시드링 파밍하러 가자. 근데 문제는 우리가 아직 한 번도 시드링 해본 적이 없다는 거거든. 그래서 공략을 좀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으니까는 금방 할 수 있겠지? 일 번은 그냥 몬스터 잡으면 된다 그랬지. 고대 킹 슬라임을 처치하거나 고대 슬라임을 백 마리 사냥해야 돼. 그래, 뭐 사냥하면 되겠죠. 킹 슬라임이 안 나오네? 아, 맨 왼쪽에 무조건 있다고요? 아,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어, 왼쪽 고정 이렇게 하나씩 보면서 갑시다. 이게 이 층이 카드 하나씩 넣는 거라고 했지. 오케이. 일. 여기다 블링크 깔아놓자. 그러게, 생각보다 시간 많이 잡아먹는데? 아, 끝까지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씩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초록색도 너 이제 파란색만 하면 되는 건가? 아, 난 또 끝까지 계속 해야 되는 줄 알았네. 어, 미안. 고대 거북이 알 천 개를 모아줘. 좌우측 몬스터의 균형을 맞춰줘. 여기가 첫 번째 난간이라고 그랬지. 자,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어우, 쉣. 어우, 쉣. 한 번에 가자. 아니, 어우, 뭐야, 왜 이래. 안 돼! 안 돼! 멈춰주기. 뭔가 어떻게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갈리는 중 미안해. 자, 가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왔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왔다. 오케이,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이제. 자, 개고수처럼 플레이해봄. 자, 개고수처럼 플레이하기. 아, 가기 어렵네. 꾹 누르지 않기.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십오 층 더시드 비기너. 얘네들은 잡다가 끝내겠네 그러면은. 근데 끝났어. 그럼 이거를 다시 일 층부터 해야 돼? 슉슉. 시드했던 시간 동안 사냥했던 이백십삼이었을 텐데 이렇게 해서 내일 바로 스우를 잡을 수도 있어. 얼트링 먹는 순간 끝장인 거 알잖아. 아니, 리레 일 렙이든 뭐든 뭐라도 뜨면은 되는 게, 잘 봐요. 유효링이 이렇게 많아. 리레, 리테, 웹업, 랩업, 크뎀, 링썸, 크라이시스 플러스 헬스컨 리밋, 얼티, 크리 디펜스. 이렇게 물론 리테는 의미 없으니까는 열 개긴 하지만 총 여덟 종류나 있다. 어, 생각보다 괜찮다. 그지? 리레 일 렙도 괜찮다니까? 카파풀을 이 상태로 잡는 거는 솔직히 에바야. 자, 아직 우리 지금 최고 층수 어디야? 십육 층이 십오 층이거든요? 어, 지금 근데 이십 분 남았으니까 이십이 층까지 갈 수 있어. 넘어가고 넘어가고 점프해서 끝. 쉽네. 어우 씨, 존나 멀어. 어우 씨, 존나 멀어. 조심조심 구름을 밟고 달려서.
어?
뭐야, 왜 일 분 깎여? 기다려봐. 점프. 아니 씨, 잠깐만. 가서 점프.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왜 병신이야? 잠깐만, 계속 똑같은 데서 떨어져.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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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니, 뭔지 알아야지. 씨, 모르겠는데? 하... 이걸 한번 보고 가야 되겠네. 슉슉. 자, 집중해서 합니다, 여러분. 방해하지 마세요. 방해하지 마. 자, 집중해서 함. 자, 점프. 여기에서 점프. 그리고 점프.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저기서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점프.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끝에서 점프. 가다가 점프. 이렇게 해서 점프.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점프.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여기까지 놨어. 어, 여기 끝까지 와주고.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어, 오케이, 여기. 저거 오른쪽 끝에 투명 발판이 있는 거지. 다시 이렇게 점프 치면서 가가지고 일단 투명 발판. 여기 아니야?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 기다려봐. 자, 마지막이지. 아! 따닥 눌렀잖아, 씨발! 이러면은 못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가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조금만 실수 안 하면은 가능하긴 할 것 같은데 아직 한 판 남았네. 그래도 삼 급으로 만족을 하자. 삼 급이라고요. 무려 삼 급. Restraint ring 영 점 오삼사 퍼센트. 쓰리, 투, 원. 씨발, 이거 뭐 하는 링이야 이거는? <laughs> 자, 여러분, 아쉽게도 아무런 성과도 없는 날이었습니다. 카파풀도 잡지 못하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까지 또 숙제로 이것저것 한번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고요. 오늘 여기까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보도록 합시다. 런이라니 열 시간 반 방송했는데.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